일어나면 땀이 멎는데 자면서 계속 나는 땀을 도한이라 그래요. 몸에 굉장히 안 좋은 땀 중에 일 번이에요. 그냥 땀만 흘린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몸에 진액을 엄청나게 뺏어요. 그래서 도한을 흘리기 시작하면 사람의 체력이 점점 점점 말라가는, 그러면 사람은 쉽게 지치고 면역력도 떨어지고, 이 도한은 원인이 어디에 있냐면 뜨거운 것도 결국은 내 몸속에서 열을 제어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없어져서 열이 뜨기 때문에 땀이 나는 거예요. 우리가 한여름에 밖에 있을 때 땀 흘리잖아요. 그거는 병일까요? 정상일까요? 당연히 정상이에요. 땀의 첫 번째 기능이 뭐냐면 체온 조절이거든요. 내가 너무 덥기 때문에 땀으로써 내 열을 발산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체온을 조절하는 건데, 가만히 있는데 덥지도 않은데 혼자 흘리는 땀, 이거는 병리적인 땀. 도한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덥다라기보단 내 몸에 진액이 말라가면서 내가 몸속에 있는 열을 제어할 수 없는 정도의 진액이 마르다 보니 점점 열이 붕붕 뜨면서 땀을 흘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한을 흘린다라고 하는 거는 병의 증세가 굉장히 깊고 진액이 엄청 많이 말라갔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돼서, 다른 일반적인 땀 증상들보다는 이 도한이 더 가장 안 좋은 상태.